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새로운 한 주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미래통합당 서초갑 윤희숙 의원의 오 분 연설이 파장을 계속 일으키고 있습니다. 질투심에서 그리고 나름대로 정책적으로 공격을 했던 민주당의 박범계 의원, 윤준병 의원, 이런 사람들은 오히려 역풍을 맞고 있습니다. 미래통합당 내에서는 내년 사월의 서울시장 선거에 윤희숙 의원을 후보로 내세우자라는 그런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박원순의 성추행 사건으로 초래되는 서울시장 선거이기 때문에 여성 의원이자 그리고 정책 전문가인 윤희숙 의원을 내세우는 게 어떠냐는 이런 의견입니다. 미래통합당의 초선 의원의 오 분 연설이 어떤 신선한 충격을 주면서 나름대로의 분위기 전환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윤희숙 연설의 핵심 포인트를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 떨리는 블라우스. 연설 후반부에 가서 도대체 어떤 배짱과 오만으로 이렇게 밀어붙이느냐 라고 민주당을 질타할 때 윤희숙 의원은 어떤 본인의 떨리는 심정과 흥분을 참지 못해서 그것이 육체적으로 그대로 다 표현이 됐습니다. 목소리가 떨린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손이 떨렸고 그리고 양팔에 블라우스가 떨렸습니다. 양팔에 떨리는 움직임이 여름철에 입은 하얀 블라우스의 얇은 천을 통해서 공기 중에 그대로 전달이 된 것이죠. 대기 중에 떨리는 흰색 블라우스. 자, 이것은 여성 의원들만이 표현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 남성 의원들이라면 이런 재킷을 입었을 테니까 이런 두꺼운 재킷으로 그런 어떤 팔의 떨림이 전달이 되기는 힘들었을 것입니다. 어쨌거나 이 떨리는 블라우스, 이 연설하는 사람의 진정성을 그대로 청취자들에게 또는 유권자들에게 전달을 해주는 떨리는 블라우스가 매력 포인트 넘버원입니다. 두 번째는 정책 전문가의 연, 정책 연설이라는 점입니다.
윤희숙 의원은 정책 전문가입니다. 서울대학교 경제학과를 졸업을 하고 미국 컬럼비아 대학교에서 경제학 박사학위를 받았고, 한국 제일의 싱크탱크라고 할 수 있는 한국개발연구원의 재정복지연구부장을 지냈습니다. 그리고 케이디아이 정책대학원에서 교수도 맡았습니다. 케이디아이 바깥에서는 박근혜 대통령 정권 때 국민경제자문회의의 자문위원, 자, 그리고 최저임금 심의위원회의 공익위원도 맡은 적이 있었는데, 최저임금이 결정되는 과정의 어떤 그 난폭성, 합리성 이런 것에 대해서 분노감을 느껴서 공익위원을 사퇴하기도 했습니다. 문재인 좌파 정권의 파퓰리즘 정책에 대해서 신랄한 비판을 쏟아낸 그런 전력도 있습니다. 정책 전문가, 정책 전문가로서 이 한국의 고유한 전세 제도, 한국에서는 임차인의 칠십팔 퍼센트가 전세입니다. 나머지 반전세 월세는 이십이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이 한국의 고유한 전세 제도가 과거의 고도 성장 시절에 어떻게 해서 정착이 됐으며 그동안 임대인에게도 유리하고 임차인에게도 유리했기 때문에 어떻던 과정으로 진행이 됐으며, 그리고 이제는 이 저금리 때문에 임대인이 전세로 인해서 많은 전세금을 받아서 활용을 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작기 때문에 전세제도가 어차피 소멸 단계에 접어들었고, 그리고 전세가 월세로 전환이 되는 것은 불가피한 흐름이다. 이러이러한 점들, 그리고 임대인과 임차인은 공생관계이다. 그래서 이런 임대차 정책을 할 때는 임대인이 위축되지 않고 전세 시장이 그대로 보존이 될 수 있는 이런 방안도 강구해야 된다 라는 점, 이런 여러 가지 정책적인 포인트를 지적을 했다라는 점이 연설의 강점입니다. 세 번째는 임차인의 심정 연설이다. 본인 자체가 임차인입니다. 아파트 두 채 있다가 뭐 한 채는 케이디아이가 세종시로 이전하면서 분양을 받은 것이었죠. 근데 이번에 국회의원이 되면서 세종시 아파트는 처분을 했고, 강북의 도남동에 있는 아파트를 전세를 주고 서초구 방배동 지역구 아파트에 전세로 입주했습니다. 그러니까 전세 임차인입니다. 임차인이 가지고 있는 삼 대 의문, 삼 대 걱정. 자, 이 년 전세 계약이 끝나면 임대인이 전세금을 더 올려달라고 하지 않을까? 전세금이 폭등하지 않을까? 두 번째, 임대인이 전세를 반전세나 이, 이 월세로 바꾸자고 요구하고 나서지 않을까? 자, 세 번째, 이, 만약에, 만약에 뭐 이 집이 매매가 되거나 아니면 뭐 이제 집주인이 뭐 들어와서 산다고 하거나 그래서 결국은 또 다른 데에 전세를 얻으러 가야 되는 것 아니겠는가, 이런 걱정. 이런 걱정이 이제 이 전세 임차인들의 삼 대 걱정 아니겠습니까? 이런 걱정을 고스란히 본인의 연설에 일종의 심정 연설로 담아냈다는 것. 물론 윤희숙, 윤희숙 의원이 서민은 아닙니다. 신고 재산은 십이억 사천만 원. 뭐 전형적인 중산층이죠. 중산층 임차인으로서의 심정을 그대로 연설에 본인이 임차인이기 때문에 더욱더 생생하게 다가갈 수 있다는 점. 네 번째는 뭐 이념 연설도 중요하고 정치 연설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일천만 국민들의 민생이 걸린 문제라고 치고 나간 민생적 측면이 상당히 설득력이 있었다라는 점입니다. 일천만 국민의 생사, 민생이 달린 문제를 어떻게 법안심사 소위나 이런 것을 만들어서 축조 심의를 할 생각도 아니하고 어떻게 이렇게 번개불에 콩고아 먹듯이 군사작전 하듯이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할 수 있느냐. 그래서 제가 다섯 번째 명기를 했습니다마는 도대체 무슨 배짱과 오만으로 이런 식으로 입법 폭주를 자행하느냐. 자, 이 법뿐만이 아닙니다. 최근에 여러 가지 이제 남북 관련 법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공수처법 또는 이런, 이런 것들, 지금 현재 이 문재인 좌파 정권의 입법 폭주 뭐 이런 것들을 한눈에 알 수 있는 배짱과 오만이라는 단어, 제가 그 귀절을 다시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도대체 무슨 배짱과 오만으로 이런 것을 점검하지 않고 이거를 법으로 달랑 만듭니까? 이 법을 만드신 분들, 그리고 민주당, 축조 심의 없이 프로세스를 가져간 민주당은 오래도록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연설에서, 연설이 끝난 다음에 남는 단어는 사실 평상시에 별로 없습니다. 연설은 어찌 보자면 형용사보다는 명사이고, 명사 중에서 몇 개의 단어가 남느냐, 이것이 연설의 생명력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 연설이 광화문광장에서 많은 대중을 상대로 하는 이런 노천 연설이든 아니면 국회 본회의장에서 이런 식으로 차분하게 오 분 동안 이어가는 정책 연설이든, 연설이 사람들의 뇌리에 남는 생명은 단어입니다. 단어. 문장. 그것도 한두 개.
이번 윤희숙 의원의 연설의 경우에는 저는 임차인입니다. 이 문장 하나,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등장한 도대체 무슨 배짱과 오만으로. 자, 이것은 부동산 임대차법의 문제에만 적용되는 게 아닙니다. 무슨 배짱과 오만으로 안보를, 어, 안보를 위험지대에 내몰고 법과 질서를 난도질하고 무슨 배짱과 오만으로 조국을 옹호하고 무슨 배짱과 오만으로 박지원 같은 인물을 국정원장에 임명을 하고 문재인 좌파 정권의 가장 본질적인 문제, 미래를 생각하지 않는, 부작용과 파장을 생각하지 않는, 모든 문제를 종합적으로 사고하지 않는 단순한 단순한 단세포적인 배짱과 오만. 이 배짱과 오만, 오만과 편견이라고 하는 영화 제목처럼 배짱과 오만이라는 단어가 앞으로 문재인 좌파 정권 임기 내내 허공에 울려 퍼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